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삼곡제입니다. 삼곡제에서 매장 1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2, 3, 1, 2, 3, 2, 농물리 쪽으로 가볼게요. 아, 나무, 폐나무, 쉽고 어디로 가는지. 왼쪽이 7번 국도고요. 80km 올라가면은 80km 올라가면 울진입니다. 울진. 경북 울진. 어제 비가 엄청 왔어요. 어제 한 2mm. 2mm 내렸나? 아, 1mm? 여기가 자주 내린 내리네요. 여기가 매장 일이고요. 어, 매장 1이 여기 뭐 공사네요. 저기 임시 주택 만드나? 여기가 매장 1위 마을 회관이고요. 여기도 기와집 같은 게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여기가 없어졌어요. 여기다 임시 주택을 만든 건 봅니다. 여기도 집이 두 채선데 다 철거 끝났네요. 여기도 임시주택. 세 동, 두 동, 세 동. 만드는가 보네요. 매장 1위 임시주택. 임시주택. 정삼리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앞에도 인피 주택 단지를 지금 조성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직. 공수 엄청 많은데요. 매정 쌈미 임시 주택 단지 대정 삼리 양정 마을 와, 저기 마을 뒤를 완전 나무를 다 베었네요. 여기는 완전 집이 다 사라졌어요. 여기 한 네 층과 다섯 층가 있었는데요. 싹 사라졌어요. 저 포크랜 두대 있네요. 지금 이쪽에 한대 있고 이쪽에 한대 있고 여기 한대 있고 저 쪽에 한대 있고 여기는 완전 집이 다 사라졌네요. 한 대도 없네 한치도 없어요.